날씨는 칙칙하지만은 아카시아 꽃이 만개를 한 그런 향기가 나는 날입니다. 토요일 오후인데요. 다들 아름다운 꽃이라고 하지는 않지만 향기가 좋은 꽃, 아카시아로 알고들 있습니다. 아카시아 나무는 특별하게 쓰임새가 있는 나무는 아닌 걸로 알려져 있어요. 아카시아 꽃이 필 무렵에는 물고기들이 산란을 하는 그런 좋은 계절입니다. 이 아카시아 꽃이 필 무렵에는 젊은 사람들은 쌍쌍이 만나서 데이트를 하면서 아카시아 꽃에 코를 갖다 댑니다. 물론 바람이 우리 서 있는 방향으로 분다면은 코를 대지 않아도 아카시아 꽃 향기가 그윽하게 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. 사람을 만나는 것은 기분 좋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편일 수도 있고, 꽃을 만나러 가는 이유는 아름다운 꽃을 보고 그 향을 맡으러 다가서는 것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향기나는 아카시아 꽃 향을 맡으면서 기분 나쁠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. 화가 잔뜩 난 사람도 이 만개한 아카시아 꽃 곁으로 가서 향을 맡게 되면은 많이 기분이 달라지게 됩니다. 이렇게 아카시아 꽃이 만개를 하고 향기를 내뿜은 그런 시기에는 좋은 사람들끼리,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즐거운 이야기를 하면 더 이야기가 재밌고 깊이가 있어집니다. 이 아카시아 꽃은 아직 피지 않았는데요. 활짝 피게 되면 향기가 더 진하게 나지요. 바람이 부는 방향, 반대 방향에서 향을 맡은 사람도 있고, 바람을 꽃 방향에서 내 얼굴 방향으로 타고 맡는 아카시아 향 즐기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렇게 아카시아는 어떤 특별한 용도가 없지만은 아름답고 또 향이 나는 그런 꽃입니다. 꽤 많은 사람들은 아카시아 꽃을 큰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그저 봄에 피는 꽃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오늘 가까이서 이 아카시아 꽃을 바라보면서 코끝에 와닿는 향기를 맡다 보니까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이 꽃을 만나는 것이 참 기분이 좋고 또 편안해집니다.
오늘은 혼자 이 아카시아꽃 옆에서 사진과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사람이 없는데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? 사람을 또 잘못 만나면 좋은 기분도 망가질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자연의 아름다운 꽃, 이런 향기가 나는 곳에서 한참을 머물고 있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되는데, 이것은 꽃과 내가 서로 교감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예, 다시 듭니다. 내가 와 있어도 피어있는 꽃, 내가 없어도 이때가 되면 피어나는 꽃이 아카시아꽃 아니겠습니까? 아카시아 꽃이 활짝 피어있는 곳, 여기는 강원도 홍천 산마치째입니다.